면도하고 와요. 더러워요. 난리 났네. 난리 났어. 자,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것은 바로바로 성태입니다. 성태라는 동물은 지금 잠을 자고 있어요. 어, 겨울잠을 자고 있어요. 고민 올린 거 잠깐 보, 보여드리, 보, 어, 보도록 할게요. 잠깐 제가 그, 어, 잠시 다녀올 동안에 여러분들, 아, 이것도 켜놓을게요. 그, 저렇게 눈 감고 있을 때 사진 보면은 한 대 때려주고 싶지 않나요? 때리세요. 모니터를 세게 때리세요.
여러분들이 한 번 했던 실수는요, 반드시 그걸 반복하게 돼 있습니다. 여러분들 시험 보고 채점할 때, 아, 이거 분명히 아는 건데 이거 문제를 잘못 읽어가지고 틀렸어. 애비 애비. 그거 하면 안 돼. 애비 애비. 어, 지금 끄면 안 돼요. 애비 애비. <laughs> 만지지 마세요. 여러분들 하나의 국가도 그렇게 많은 인재가 있고 체계가 있고 시스템이 잡혀있는 이런 국가도 실수를 반복합니다. 하물며 우리 개인은 엄청나게 많은 실수를 반복합니다. 여러분들이 한 번 했던 실수는 반드시 반복하게 돼 있어요. 단 여러분들이 잊지만 않는다면 이겨낼 수 있어요. 그래서 공신들은 공부할 때 실수 노트라는 걸 만듭니다.
실례요, 여러분들. 당연한 이야기 아닙니까? 여러분들이 실수했다고 마음을 되게, 어, 긍정적으로 가져요. 아, 뭐 그거는 내가 몰라서 틀린 게 아니니까 인정하지 않습니다. 그 뭐, 뭐 한두 개 정도 실수하는 게 뭐 대수냐. 하지만 여러분들, 제가 굉장히 많은 학생들 만나봤잖아요. 그게 어디까지 가는지 아십니까? 수능 시험 혹은 인생에 정말 중요한 뭐 시험에서 고스란히 했던 실수 또 해요. 왜 그럴까요? 일단 기본적으로 실수를 너무나 가볍게 생각해요. 아는 거니까 뭐 틀렸는데 이렇게 한, 그나마 내가 몰라서 틀린 거는 몰라서 공부해야지 이거를 그런 생각이라도 하거든요. 근데 실수한 거는 그냥 넘어간단 말이에요. 대수롭게 생각하지 않으니까 또 한단 말이죠. 또 한단 말이에요. 이거는 더 어렵다는 거예요. 왜냐, 여러분들이 모르는 거는 머릿속에 집어넣으면은 풀어가지고 맞출 수 있어요. 근데 실수는 여러분들 모르는 거 머릿속에 넣는다고 이미 알고 있는데 게다가 달라집니까? 안 달라져. 달라지지 않는다는 거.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거 실수하는 거를 어, 뭐 알았는데 틀렸어 하고 가볍게 넘어가면요, 진짜 박살 난다는 거예요. 저도 진짜 실수를 많이 하는 사람이었어요. 근데 한편으로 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실수만 줄여도 이게 여러분들이 조금만, 어떻게 보면은 조금만이 아니라 지금 바로 바로 성적을 올릴 수 있는 방법, 가장 빠른 방법은 사실 실수 안 하는 거죠. 왜냐면 아는 거, 이미 아는 거니까 당장 뭐 공부를 더 많이 한다고 해가지고 더 많이 할 필요도 없는 상황이에요. 어떻게 보면은 시험에 조금만 정신 잘 차리고 여러분들이 했던 실수를 시험 보-, 여기 제가 이제 아까 설명하는 거 나왔죠? 시험 보기 직전에 그걸 확인하고 가면은 훨씬 덜 하거든요. 내가 과거에 했던 실수를 모은 다음에 그걸 직전에 봐야 돼. 중요한 건. 직전에 안 보면 또 잊어버려요. 또 잊어버려. 땅을 치고 책상을 부셔가면서 아, 내가 진짜 바보처럼 그 실수해가지고 틀렸지 한다 하더라도 몇 달 뒤에 뭐 중간고사 보고 몇 달 뒤에 기말고사 볼 때 또 실수한다고요. 직전에 봐야 돼. 알겠습니까? 제가 뭐라 그랬어요? 여러분, 제가 이런 이야기를 좀 강조해서 하면은 여러분들이 좀 복명복창 어떻게 훈련이 안 돼 있어요? 어, 복명복창이 뭔지 잘 모르실 수도 있겠군요. 제가 이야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공감 가거나 중요한 내용이 있으면 여러분들 여기 따라 치라 말이에요. 그래야 여러분들 머릿속에 확 또 들어오죠. 아무도 뭐 아하만 복명복창하고 있군요. 알겠습니다. 어쨌든 여러분들은 아, 미필은 모르는군요. 죄송합니다. 어, 복명복창 모르시는, 아, 그렇군요. 복명복창 하니까 무슨 뭐 미, 미분 통계 기하, 미통기 약간 이런 어떤 뭐 단원명으로 지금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. 그렇지 않습니다. 어, 실수 노트 좋습니다. 실수 노트, 실수만 따로 여러분들이 모아서 그것만 진짜 분석하고 하지 않도록, 그리고 그 정리한 거를 중요한 건 뭐다? 시험 직전에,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면 시험 직전에 봐야지 안 틀린다는 거예요. 확실히.
여, 여, 여러, 여, 여러, 여러분들은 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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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부, 공부를 마, 하지, 하지 마세요. 누가 이런 말 해주나요? 그렇죠.
준비됐죠?
할 수 있다!
오 번 그런 반응 몰라요.
모두 가자!
후대박 진짜.
혼자가 아니다!
송중기 닮았나요? <laughs>